생활속리더십, 치밀한 성공준비 종이의 집처럼 오늘은 재미있게 넷플릭스 드라마를 주제로 치밀한 성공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이의 집은 넷플릭스에서 온라인으로 개봉된 스페인 드라마로 전 세계 loser, 특히 강도 대신에 전문가적인 능력을 가진 이런 소수 정예 부대를 모아가 스페인 조폐공사 또 중앙은행을 털어가지고 그 엄청난 돈을 버는 자칭 교수라고 하는 주인공과 또 기술은 탁월한 분야의 소질을 가진 강도들의 습격을 다룬 드라마 종이의 집에서 리더십 배우는 기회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종이의 집은 처음 말씀드린 대로 스페인 조폐공사를 털기 때문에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경찰과 또 정보부 요원들이 투입돼 가지고 막 그 전쟁 같은 일이 벌어지는데 국가 공권력이 막 투입돼가 이 강도들을 막으려 하기 때문에 테러에 대비하는 엄청난 그 총기 또 특수요원들의 그 공격이 벌어지기 때문에 급박한 순간에도 정확한 판단을 내려가지고 작전을 성공하는 주인공 교수의 치밀한 준비, 이게 정말 돋보입니다. 제대로 뭐 대학을 나와가 박사학위를 따지 않은 자칭 교수인데 학벌보다는 완전히 그 해박한 지식과 또 그 다음에 그 똑똑한 언변력, 자칭 교수라는 말로 그 드라마 주인공이 역할이 정해져 있는데 이 사람은 엄청나게 치밀한 준비를 합니다. 또 강도들도, 실패한 loser 같은 이 강도들도 조폐공사를 털기 위해서 오 개월 동안 합숙을 하면서 스페인 조폐공사 들어가 가지고 벌어지는 일들을 모든 상황에 시뮬레이션을 다 해보고 또 그 안에서 벌어지는 작전에 물론 실패가 있지 않겠습니까? 그죠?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해결해내는 그들의 팀워크, 또 그 다음에 그 위기에 대처하는 그들의 용기, 이런 몇 가지 측면들을 가지고 리더십의 소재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종이의 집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눈에 띄는 거는 지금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세상처럼 주인공 교수가 그 스페인 조폐공사에 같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. 바깥에서 외곽에서 작전 지시를 하고 또 거기에 아이티 기술을 백 퍼센트 활용해가 원격 제어, 뭐 인터넷이나 각종 그 첨단 기술을 활용해가 인공위성의 지피에스를 잘 동원해가지고 리우라는 그 가장 젊은 그 강도가 파키스탄 이런 데서 막 그 고문당하고 이런 현장까지 아이티 기술로 다 그 고문 현장 또 인터뷰까지도 파키스탄의 그 기술자들을 동원해가 언론을 동원하고 이래 해가지고 반전을 일으키는 이런 원격 제어와 통제의 리더십, 이게 비대면 세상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길래 저는 재미있게 봤습니다. 그래서 이 교수의 리더십, 또 하나 엄청난 기획력과 구성원들에 대한 믿음, 온갖 상황이 벌어지는데도 나를 믿고 따르라. 그러면 보상해 주겠다. 그게 설득력이 짠하게 나오더라고요. 강도들이기 때문에 뭐, 뭐 불신 또 서로 그 충돌하는 게 얼마나 많겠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워크를 발휘해가 나를 믿고 따르면 이 작전을 성공시키면 확실하게 보상해 준다. 따뜻한 인간미까지도 보여주고 이러니까 그 강도, 강도들마저도 도 나중에는 끈끈한 동료애를 발휘해가 무사히 조폐공사를 탈출해서 엄청난 부를 누리는 장면이 나오는데요. 이게 영화임에도 불구하고 원격 제어와 통제, 또 엄청난 그 은행 털기 위한 준비, 이런 것들이 돋보여 가지고 저는 그 디테일에 아주 큰 그 배움을 좀 가질 수 있었습니다. 영화 기생충의 그 봉준호 감독도 엄청난 디테일을 자랑하는데 이 종이의 집 드라마에도 이 주인공 교수의 치밀한 준비 디테일이 정말 빛이 났습니다. 리더의 용기, 또 저것을 버리고 이것을 이라는 책, 서강대 최준석 교수의 그 노장사상을 다룬 책인데 저것을 버리고 빨리빨리 이것을 취하는 이런 그 분권형 리더십도 반짝반짝 빛이 났길래 이 책들과 함께 그 종이의 집 드라마를 리더십에 다룰 수 있었습니다. 자, 미국의 유명한 영화배우 미키 루니, 팔십 년 동안 영화계에 몸담은 미키 루니는 You always pass failure on the way to success. 성공하기까지에는 항상 실패를 거친다. 특히 종이의 집에 이 강도들이 루저로서 이 세상에서 받는 온갖 그 비난과 실패의 그런 쓴소리, 또 그 다음에 그 나쁜 시선, 이런 것까지도 완전히 그 실패한 인생들인데 다시 반전을 일으켜 가지고 나중에 그 엄청난 부를 얻기까지의 그런 그 조폐공사 털고 또 중앙은행의 금괴를 탈취하는 그 드라마인데, 수많은 실패를 거치면서 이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작전에 성공하는 이 메시지가 종이의 집에 그대로 담겨 있어서 배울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물론 강도짓을 하라는 건 아니고요.
자, 이 드라마에서 그 리더십의 교훈으로 좀 꼽을 만한 게 있는데, 목표와 방향성을 리더가 명확히 제시했다는 점. 조폐공사 유로화를 그냥 단지 돈을 뺏으러 가는 게 아니라 일주일가량 조폐공사 창고에서 돈을 엄청나게 찍어내는, 특히 유로화를 이조 정도의 유로화를 찍어내는 이 엄청난 일을 벌이고 또 중앙은행에 금을 털고 나오는 이야기인데요. 시즌 일과 시즌 이는 조폐공사 유로화 털고, 시즌 삼과 시즌 사는 중앙은행에 들어가 금을 터는데, 목표와 방향성을 명확히 제시하는 아주 이 리더의 강도짓이라는 그 나쁜 그것만 좀 빼면 팀원들을 설득시키는데 명확하게 역할을 분담하고 또 팀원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또 해주는 그런 장면도 멋졌습니다. 그 다음에 팀워크를 위해 심판자 역할을 피하지 말 것. 이 교수라는 주인공은 하여튼 배운 거는 얼마 없지만 학교를 제대로 나오지는 않았지만 해박한 지식과 또 탁월한 심판자 역할을 해가지고 그 강도들이 얼마나 그 충돌이 많겠습니까? 이걸 다 조율해냅니다. 설득과 또 감성적인 접근을 통해서 팀원을 잘 아울러 가지고 한 방향으로 잘 이끌고 갑니다. 그 다음에 과정과 결과 중시형 관리로 자율성을 부여한다. 자기는 그 조폐공사나 중앙은행에 안 들어가고 바깥에서 항상 원격으로 지휘를 하는데 과정에 또 결과에 팀원한테 완전히 맡겨놓고 그들이 자율적으로 작전을 수행해내게끔 하는 게 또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 다음 네 번째로 인정과 내적 보상으로 심리적 만족 제공. 이 강도들 한 명 한 명에 대해서도 충분하게 그 이야기를 들어주고 그들의 아픈 곳을 어루만져 주면서 이 작전에 성공하게끔 이런 대사 하나하나 하나 또 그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마음이 이 드라마 중간중간에 에피소드로 나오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 다음 미래지향적 비전 공유, 뭐 명확한 제시와 함께 돈 잘 벌어가지고 여러분들 인생을 행복하게 해주겠다라는 그런 비전을 명확하게 보여주더라고요. 그 다음에 치밀한 준비. 디테일에 있어서 정말 끝판왕인 것처럼 이 주인공 교수가 하나하나 일일이 정말 섬세한 것까지도 다 준비해서 영화 곳곳에 다 이 이미 그 사전에 시뮬레이션 해봤던 그런 장면들이 미리미리 다 이렇게 실루엣으로 나와가지고 종이의 집에 각종 사건 하나하나들이 다 주인공 교수의 치밀한 준비로 이루어졌다는 게 그 에피소드로 계속 나와서 참 그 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. 그 다음에 종이의 집에서 물질적 보상이라는 건 엄청난 부를 제공하는 조폐공사를 털어가 유로화로 몇십억씩을 챙길 수 있다라는 외적 보상으로 확실하게 동기부여를 해주니까 강도들이 목숨 걸고 <laughs> 덤볐겠죠. 반면에 이게 그냥 은행털이 그런 단순한 강도짓만 아니라 내적 보상이 충분하게 이루어지고 또 그들이 부문 리더로서 작전을 순간 수행할 때 그 리더, 리더로서 영감을 불러일으켜서 스스로 움직이게끔 동기부여를 잘해가 그야말로 루저들의 반란이 성공을 하게끔 원격에서 끊임없이 동기부여시키고 또 오 개월 동안 합숙, 또 스페인 중앙은행 털 때는 오랫동안 베를린 형이 준비한 거를 차곡차곡 시뮬레이션으로 성공을 해내는 장면들이 너무 인상적입니다. 특히 이 강도들이 조폐공사를 털고 은행의 금괴를 빼내오는 일이기 때문에 욕구의 자극과 통제, 이 부분이 정말로 이 드라마 구석구석에 잘 드러나 있기 때문에 인간은 욕구를 통해서 자기 꿈을 실현하고 또 행동으로 움직이지 않습니까? 결핍 욕구, 성장 욕구를 적재적소에 잘 다루어주고 동기부여, 자아실현에 대한 욕구를 잘 이루어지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여기 종이의 집 넷플릭스 드라마에 요런 장치가 구석구석 스며들어 있어 가지고 마슬로우 욕구 오 단계의 관점에서 보면 재밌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그 다음에 to be or not to be, 사느냐 죽느냐, 조폐공사 또 은행을 습격했기 때문에 경찰 요원들 또 특수 무장했던 그런 정보부 요원들하고 그 특공대하고 충돌이 일어나기 때문에 생존의 기로에서 엄청나게 그 수많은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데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, 또 긴밀한 위기의 순간에 그 도시 지명을 딴 도쿄, 또 베를린, 또 나이로비 이런 친구들이 자기 옛날의 기존 관념으로는 못할 일대로 못한 일들도 긴박한 순간에 또 변해가지고 작전을 무사히 성공시키는 deep change or slow death, 죽느냐 사느냐의 위기에서 빨리빨리 또 변해가지고 동료들을 구해주는 장면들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문명사적 대전환기에 특히 자본주의가 완전히 그 부패와 또 자기들의 카르텔로 썩을 대로 썩어가 중앙은행을 통해서 돈을 엄청나게 찍어내지 않습니까? 경기부양이라는 말로. 근데 그 돈들이 다 기득권들한테 고스란히 다 가고 이 실패한 루저들 또 강도들은 항상 범죄의 그 소굴로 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조폐공사를 털고 중앙은행의 금괴를 트는, 왜 그래야만 할 수밖에 없는가를 주인공 교수가 그 설명을 해주는데 참 공감이 갑니다. 가진 자와 또 못 가진 자의 갈등. 가진 자는 마음대로 돈을 찍어내가 자기들 입맛대로 하는데, 못 가진 자들은 강도로밖에 변할 수 없는 이런 사연들이 과연 누가 옳은지 누가 나쁜지 다시 한번 고민을 좀 하게 되는데요. 자본주의가 지금 극에 이를 정도로 완전히 그 세상의 생산 양식을 좌지우지하지만, 이게 문명사적 대전환기를 맞아가 이 부패하고 또 타락한 권력, 또 정부 안에서도 실제로 서로 돌봐주고 막 비리를 감춰주면서 엄청난 그 정보 비리 네트워크가 형성돼가 극비 문서로 스페인 중앙은행 금고에 숨겨져 있는데, 이걸 나중에 주인공들이 털어가 또 세상에 공개함으로써 정보부, 경찰, 뭐 내무부 이런 관료들이 곤경에 처할 정도로 자기들의 비리가 엄청나가 심지어 공격, 침투까지도 못하고 그 경찰들이 작전을 수행하려다가 빠져나오는 장면도 나오는데, 이 가진 자들의 카르텔이 얼마나 부패하고 타락했는지를 보여주는, 그들의 공권력조차도 함부로 못 움직일 정도의 비리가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 이 남의 일 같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 동기 삼 점 영에 의한 자율성으로 그 주인공 교수가 강도들을 움직이게 해서 작전을 성공시키는 측면, 또 그 다음에 하이데거 또 니체의 초월주의, 또 노장사상의 관계지향으로 그 이 영화를 또 보면 새로운 또 리더십의 요소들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. 분산형 리더십의 그런 전형들이 곳곳에 숨어 있기 때문에 참 볼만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종이의 집이 새로운 시대적 요구, 분권형 리더십과 아이티 기술 활용으로 원격 제어 및 소통, 이 강도들과 주인공 교수가 아이티 기술로 위기의 순간들을 치밀하게 준비해서 극복해내는 장면들은 정말 압권이었습니다. 그래서 리더라면 이제는 아이티 기술을 잘 활용해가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그 끌어올 수 있는 지문이나 또 뭐 제어 기술, 또 그 다음에 소통 기술, 인터넷 이런 게 모든 작전에 다 동원돼가 정말 강도에 <laughs> 불과하지만 국가 공권력도 무력화시킬 정도의 그런 기술력, 또 원격 제어의 리더십, 이건 정말 반짝반짝 빛이 났습니다. 딥 리더십, 설득포럼에서 이천이십일 년 새롭게 강조하는 그 차별한, 차별화된 기존 리더십과 좀 분명 뭔가 다른, 이렇게 넷플릭스 드라마로도 이야기할 수 있는 차별화된 different, 디엔에이 본질을 공유하는 에센셜, 또 사람의 감성에 공감하는 종이의 집의 그 강도들까지도 설득시켜서 원하는 목표로 움직이게 하는 공감의 empathy, 또 내면 깊은 곳에 심오한 profound의 영어 단어 첫 글자를 딴 딥 리더십, 특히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세상에서 치밀한 준비로 성공을 이뤄내는 넷플릭스 드라마 종이의 집처럼 리더십도 새롭게 접근해보자는 차원에서 공전의 히트를 친 넷플릭스 우수작 종이의 집을 주제로 오늘 리더십을 다뤄보았습니다. 자, 감동을 전제로 한 강도들마저도 자기 나름의 그 아픈 공감의 요소들까지도 이끌어내는 그런 주인공 교수의 탁월한 리더십, 정말 치밀한 준비와 함께 돋보였습니다. 리더십을 키우고자 하는 분들의 귀감이 될 것으로 봐서 다시 한번 종이의 집을 강추합니다. 화이팅!